여러분 지금 안 춥습니까? <laughs> 레인보우 그 롯데자이언츠 선수 출신의 지금은 레인보우희망재단 이사장 박정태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여기 음, 초대됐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어, 제 근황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특히나 제가 레인보우희망재단 이사장으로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조금 소개하고자 해서 나왔습니다. 제가 어릴 때 아버님을 일찍 여의고 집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안 좋고 어, 비행 청소년 아닌 또 굉장히 제가 싸움만 하고 다니고 나쁜 짓은 나쁜 짓은 내가 독으로 다 하고 진짜로 사회에 무리만 일으키는 그런 청소년 시절이었습니다. 제가 야구하게 된 동기 중에 가장 큰 동기가 싸움을 패싸움을 하다가 우리 초등학교 감독님한테 눈에 띄어서 스카우트 됐어요. <laughs> 이렇게 막 싸우고 있는데 우리 감독님이 딱 잡아서 싸움을 정말 그렇게 깡다구 있게 잘하니까 야구도 잘하겠다 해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어머님이 그때는 도, 저희들이 저희 집은 돈이 너무 없고 어, 감독님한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회비도 못 내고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정말 선수들이 그 먹고 난 뒤에 그 여러 가지 그릇들이라서 설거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어머님이 그때 부산중학교 식당 그 큰 데서 그 많은 그릇을 고무장갑도 없이 이 따뜻한 물도 나오지 않는 그 물에 이렇게 설거지하는 모습에 제가 참, 어, 아, 어머니한테 내가 참 여태껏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라고 생각하고 중학교 이 학년 중순 때부터 어머님 등 모습을 보고 난 이후에 제가 정신을 차리고 그때부터 정말 많은 연습을 하게 됐습니다. 정말 여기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어 지금 프로야구 삼십오 년 이상이 됐는데 이루수 중에 그 박정태가 레전드 그 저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. 그게 어 타고났을까요? 뭐 선수 어 실력이 출중해서 그런 것 같습니까? 노력인 것 같습니다. 레전드가 될 만큼 저는 지금 그 어떤 선수하고 개인 연습을 누가 더 많이 했냐고 하면 저한테 이기지를 못합니다. 제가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고 단 하나 이제 어머님 한번 호강시켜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정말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레인보우 희망재단이라는 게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로 이제 이제 새터민이라든지 탈북자, 장애인, 고아원, 저소득, 뭐 비행 청소년, 또 피해 아동, 그리고 어 나머지 일반 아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첫 번째는 사회의 마음문을 열게끔 하는 게 우리 재단의 목표고요. 두 번째는 이 아이들의 직업을 찾아주는 게 제 두 번째 목표입니다. 그게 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을 보면 제 옛날 생각이 나서 더 마음이 짠합니다. 레인보우 희망재단에서 하는 레인보우 카운터의 야구단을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길 부탁드리고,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. 반갑.